반갑습니다. 신차 장기렌트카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김천을 거쳐 전라북도 군산시까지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가는 김에 부산 사상에서 전라북도 군산시까지 올뉴 K5 LPG 차량의 왕복 유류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최종 목적지인 전북 군산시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계기판을 보게 되면 부산 사상에서 김천을 거쳐 전북 군산시까지 거리는 사백이 점 오 킬로미터, 주행시간은 다섯 시간 칠 분이 소요되었습니다. 다음은 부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계기판을 보게 되면 부산 사상에서 김천을 거쳐 전북 군산시까지 왕복 주행거리는 칠백십구 점 팔 킬로미터, 주행시간은 아홉 시간 일 분이 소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유류비는 얼마나 발생했는지 계산서를 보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산서를 보게 되면 왕복 유류비는 사만 구천구백팔십육 원이 발생하였으며 일 리터당 고속도로 연비는 십일 점 이 킬로미터로 확인이 됩니다. LPG 차량을 신차 장기 렌트카로 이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